오늘 어디가꼬 많이 받을게요. 이모터 구독, 좋아요, 알람 까지 해주세요. 귀여운가? 왜? 네.
오늘 진짜 뭐 만들기 하는 거야?
케이크.
케이크. 먼저 케이크 만들려면 이 안에
이렇게 뜯어야 돼. 치.
빵이 있고요. 토핑 재료가 있고 여기에 올라갈 생크림이 있습니다. 먼저 빵에 생크림을 승재가 올려볼 거예요. 근데 자꾸 과자를 먹고 있네요.
아이고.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어, 딸기가 빠졌네요. <laughs> 아이, no. 야쿠르트.
빼면 되잖아.
야쿠르트 줄까?
응.
또 줄게.
응.
우와, 맛있어요? 엄마가 한번 케이크 부분을 먹어볼게요.
난 쭈쭈 먹고 본다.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난 쭈쭈 먹고 본다. <laughs> 내가 드렸다, 엄마.
윙크! 아, 좋아요. Good.
히히, 엄마 꼭 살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